시켜 먹으려고 약간 것 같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2월 말인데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강릉 여행을 오랜만에 갑니다. 그래서 오늘 약간 빨간색으로 맞춰서 입어봤어요. 이 카메라를 되게 오랜만에 켜가지고 어색한데 아무튼 저는 오늘 아침 6시에 일어나가지고 아침부터 준비를 엄청 오래 했기 때문에.
이게 디카페인.
디카페인?
응, 디카페인을 시켰어.
왜?
빨리 받아, 추워.
아, 근데 손이 없어. 나 커피 마시고 싶었는데. 그래서 이제 강릉으로 출발을 하러 갑니다. 토스트 맛있어?
잘하네.
잘해. <laughs> 일단은 계획이 없기 때문에 예약한 횟집을 찍고 갑니다. 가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출발! 나와서 카메라를 세팅했는데 오늘 아이폰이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네. 메이크업이 더 잘 남게.
원래 맨날 그랬잖아.
하지만 오늘은 뭔가 카메라로 찍어보고 싶었어. 우리 제주도 갔을 때 카메라로 찍었던 거 생각나가지고. 자기, 휴게소 가면 뭐가 제일 먹고 싶어?
나? 알감자.
내가 얼마 전에 알감자 얘기해서 그렇지. <laughs> 지금 생각나는 거 없지? 토스트 먹어가지고. It's ready. 이 빨간 가디건을 벗으니까 얼굴이 선해. 차 겁나 막히죠? 휴게소 가서 화장실 갔다가 때려야지. 과속 단속이 100km인데 지금 몇 킬로로 달리고 있어요? 24km로 강릉까지 가고 있습니다. 호두과자 먹고 싶긴 했는데 추우니까 금방 갑니다.
나한텐 이게 있지롱. 와, 진짜 맛있다. 아니, 산만 있는 줄 알았어. 드디어 경포 도착. 추운데 저걸 타네. 여러분, 드디어 강릉 도착했습니다. 바다 왔으니까 밥 먹기 전에 사진 좀 인증샷 좀 찍고 오겠습니다. 어디서 찍을까?
저 사람들 찍는 거지.
파도 엄청 무섭게 친다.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직은? <laughs> 발리에 있다가 여기 오니까 되게 이질감 느껴진다. 생각보다 안 추운데?
아, 나와봐요.
아, 나 나와?
아, 파도 좀 찍게요. 아, 진짜.
참돔 유비끼를 먹으러 왔어요. 오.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엄청 깔끔한데? 저희는 A세트를 먹을 겁니다.
손잡이들은 이거 엄청 예민해. 오른쪽에 앉으면 계속 부딪히니까. 항상 그러니까 습관적이라고 했잖아.
미역국인가?
이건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인삼? 우리 운전 고생한 영진이.
별 고생 안 했습니다. 오늘 17, 17일이다?
그게 뭐야?
1717일. 1717.
근데 뭐 없잖아. 쌀소주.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laughs>
딱 이거만 먹어.
무슨 맛이야?
인삼 맛이야?
속 쓰릴 것 같아.
홍삼 캔디 맛.
와. 가리비예요?
예, 가리비.
그건가?
낙지 오로미.
낙지?
예, 예.
와, 맛있겠다. 오, 밥도 나오는구나.
초밥, 셀프 초밥.
맛있겠다. <laughs>
한번 쏟았네. 여기 이제 강어, 우럭, 중간에 참돔 유비끼, 방어, 요거 밀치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있어요.
오.
근데 저희가 메인이 요거 참돔 유비끼.
어. 껍질이 있는 거.
예, 예. 이렇게 올려서 요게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laughs>
오. 네.
그렇지, 여자친구.
<laughs>
요것도 맛있어요. 방어 요거 유비끼.
네, 맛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는데? 이 무침이 포인트.
쭉 안 할게.
나 맛있다고 느끼는 순간 막 갑자기 급하게 먹거든. 약간 새콤달콤한 소주 안 땡겨?
땡겨.
<laughs> 나 혼자 여행 가라 그러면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 혼자서 이미 여행했지? 제주도.
한 5,000번 찡찡대긴 하겠지만 잘 놀 수 있겠지 뭐.
나? 혼자 있으면 오히려 찡찡대지 않지. 초밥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맛있게 만들어서 내가 먹고 싶었는데 양보할게.
네. 네.
우와. 저희가 회를 진짜 좋아해서 크리스마스 밥으로도 회를 먹습니다. 근데 한 입만 먹을 순 없는 거지?
한 입만 먹어. 잘 끊어줘.
보다 안 질기네? 완전 질길 줄 알았어. <laughs>
그런 데가 화로회니까.
쫄깃쫄깃하다 엄청. 근데 나 좀 프로 유튜버 된 것 같지 않아? 옛날보다? 사랑 그냥 자주 먹으면서 좀 얻게 된 것 같아. 너무너무 예쁘잖아. 잘 먹었습니다. 밥 먹고 졸린 상태로 중앙시장 가고 있어요.
잠시 후.
<laughs> 그래서 오징어 사러 가요. 중앙시장 잠깐 들렸는데 너무 추워서 사람이 없어요. 꽈배기?
가능하면 입체도 부탁드려보고요. 감사합니다. 양해해 주셔서. 보여지지 않아도 됩니다.
내 얼굴만 봐도 추워 보이죠? 너무 추워서 패딩으로 갈아입었어요. 근데 패딩도 추워. <laughs> 맛있겠다. 불? 근데 지금 생선 먹고 와서 생선이 안 땡겨. 근데 이제 관광지 와도 다 서울에 맛있는 게 많아서 뭔가 딱히 살 게 없는 것 같아. 너무 못생겼어.
자, 줄라고 선물하려고.
선물, 선물.
선물하려 이러면은 비싸고 이거는 좀 딱딱해.
아, 아,
저런 건 한 7만 5천 원 배우등을 해도.
음.
난 잘 부는.
아, 짠, 제로. 귀엽다.
오, 이거네.
좋았어. 짠. 짠, 여기가 하루 동안 묵을 숙소입니다. 위층도 있고, 이렇게 온수풀도 있고, 밖에는 바베큐가 있는데 좀 추워가지고 패스. 이를 엄청 닦고 싶었어요. 프리미엄 계약 유명한 건가 봐요. 숙소 완전 좋죠? 짠. 숙소 좋죠?
좋죠.
좋죠.
한번 싹 해볼까?
응. 아, 오늘 만석닭강정 사왔으면 딱이었는데. 까비.
멀더라.
야식을 시켜 먹으려고 켰습니다. 뭔가 백화점 냄새나.
마르지엘라 거야.
나 개코 아니야?
뽀송뽀송하다.
개운해.
개운 뽀송뽀송 뽀송뽀송 뽀송뽀송.
아, 개운하긴 뭔가 한 마리 시켜 먹기에는 많고. 나 하나 먹어봤거든, 샤인머스켓? 엄청 달아. 근데 엄청 물렁해. 사는 사람이 없나 봐.
먹기 좋게 싸줍니다.
이거 화질 좋아서 약간 그거 같아. 요리 ASMR 하는. 치킨은 포기했어. 너무 오래 걸리고 피곤해가지고.
미안하다. 이게 조회수 엄청 많이 나왔는데.
육개장 나왔다.
범죄
옛날 거. 아닌가? 성공. 밥을 가져와가지고 그냥 밥에다가 셀프 초밥 만들어 먹겠습니다. 와사비가 없지만 배고픈데 어떡해. 먹어야지.
그 사람 아들도 철범이 깡패한테 죽었죠. 그 사람은 국선대교를 학원에서 유기를.
아, 잠 너무 빨라. 하나, 둘, 셋.
계약 해지해. 시공비만 3조 5천억. 청와대, 지자체.